안녕하십니까. 고려대학교 행정학과 이와
F F F F F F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쉬고 하나 둘 셋 넷.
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. 민족 고대. 내 이름은 장! 장! 현! 서! 서! 당차게 인사드립니다.
객관식입니다. 문제를 풀어주세요. 찍어냈습니다. 그럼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, 정답을 맞춰낼 수 있을 것인지. 정답은요? 정답 이 번입니다.